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이입니다. 오늘 도전할 대형 인형은 여기 보시면 육십 센티미터 잠만보인데 이거 이미 홍성오빠님이 한번 하셨었죠. 근데 저희 여기 세팅은 타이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홍성오빠님보다 더 쉬울 거예요. 이거는 원래 타이가 없으면 진짜 힘든 건데 지금 타이가 있으니까 좀 더 쉬울 거예요. 이거 일단 도전 한번 해볼 거고요. 그러니까 아이고, 일단 돈부터 놓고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바로 일단 뭐 또 저번이랑 똑같이, 오, 이거 집게 왜 이래? 엄청 느리네. 일단 뒷다리를 잡는 게 포인트인데 꼬였나? 아, 됐다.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? 이거 잠깐 끊고
안녕하세요. 두더지 한번 어때요?
잠깐 끊고 시작을 할게요. 이거 말씀드려야 될 것 같네. 잠시만요. 네, 영상 이어서 갈게요. 이게 지금 집게 약간 불량이라고 하시는데 일단 오늘 모터 교체 예정인데 제가 <laughs> 물어보지도 않고 도전을 했어요. 지금 하지 말라고 적혀. 어이구, 어, 그래도 끌고 가네. 그쵸, 엄청 느리죠 이거 지금. <laughs> 피트 엄청 느린 산발이 해야겠네요. 일단 여기 뒤에 한번 떼어줄게요. 떼어볼게요. 일단 잘 들어갔고요. 오, 좋아. 완전히 들어갔어요. 빼주지만 마. 그렇죠. 와우. <laughs> 진짜 느리다. <laughs> 어, 이게 집게가 느린 게 오히려 저한테 이득이 될 것 같은데 지금. 일단 머리를 잡아서 한번 밀어주는 식으로. 귀에 걸렸어요. 귀에 걸렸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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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. 들어가. 그 다리 꼈나? 일단 허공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. 이것도 엄청 느리겠네. 허공 잡고 가느라.
왜 또 갈 때는 빠르네? 아니네. 저쪽에서 느리네요.
하나, 둘, 셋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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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이쪽 다리가 지금, 아, 저는 항상 이렇게 들어가면 어디 한 군데가 안 들어가요, 지금. 그쵸? 이거 눌러야겠다. 오, 들어갔다. 오, 헐. <laughs> 이건 뭐죠? <laughs> 아, 진짜. 전 진짜 항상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입구에서 정말 가지가지 하네요. 그쵸? 눌러, 눌러, 눌러. 그쵸, 그쵸. 아, 그래도 하도 많이 당해서 이제 적응은 했네요, 좀. 일단 횟수 남았으니까 뭐 시간도 엄청 짧아요, 지금. 어, 너무 쉽게 뽑았어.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홍성오빠님이 뽑으신 거는 타이가 없는 거였고 저는 있는 거잖아요. 타이가 있으면 확실히 쉬워요. 저건 잡을 때도 많고. 그리고 또 여기 특성이 고리를 만들어 주시잖아요. 잡기 쉽게. 아이고. <laughs> 지금 삼 회 남았는데.
죄송해요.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했어요.
<laughs> 여러분 지금 에러가 났습니다. 이거 이거 일단 제가 못해요. 여기서 일단 어, 여러분 근데 처음 듣지 않으셨나요? 오류 난 거? 오류 나면 저런 소리가 나네요. 기계에서. 지금 미주에서는 저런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 삼 회 쓰나 안 하고 그래도 <clears throat> 좀 짧지만 깔끔하게 뽑았네요. 얘, 얘도 좀 타이 좀 풀어줘야겠네요. 타이 풀고 나서 이 영상 뒤에 사진으로 붙일게요. 네, 일단 마무리 하겠습니다. 좀 짧아도 재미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됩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